밸비 업데이트 관련 의견 기사. The First Descendant 밸비 리워크 필요한지 여부에 대한 의견이 엇갈려. 뭐야, 이런 거가 기사가 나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밸비는 리워크가 필요할까 필요하지 않을까? 지금 밸비는 퍼디에서 자리가 나름 확고하죠? 일단 캐릭터의 성능부터 생각해봐도 이제 거신들 Infernal Lurker까지 다 때려잡을 수 있고, 물론 그건 좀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그 외에 나머지 거신들도 다 활약할 수 있을 정도로 지금 이제 성장이 되었는데, 이미 한번 상향을 받은 시점에서 리워크가 되면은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불안감이 있어서 그런 건가? 밸비는 거의 완벽한 능력 조합을 가지고 있으며 기본적으로 모든 직업에 필요한 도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올라운더에게 좋지만 퍼디 전문화에 가는 것이므로 밸비는 모든 면에 뛰어나지만 어느 면에서도 뛰어나지 않습니다. 이것이 밸비 리워크의 아이디어가 나온 것이며, 오! 근데 맞아, 밸비가 제일 처음에 상향을 되기 전에는 이런 부분이긴 했지. 모두 다 올라운드긴 하지만 잡몹도 전체적으로 잘 잡고 총기 딜러도 할 수 있고 어 뭐 이런 거 저런 거 좋았지만 다 너무 좋지 않았어. 그래서 이제 버프를 한번 받았거든요. 그 이후부터는 솔직히 말하면 이제 올라운더인데 좀 더 육각형이 뛰어나진 올라운더가 되긴 했지. 제작업 아니요. 큐오엘 예. 아, 요런 식으로 애들은 상향을 해주길 바라는구나. 그래, 능력 중 일부를 조정하는 것만으로 충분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clean-up을 사용하는 동안 점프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다는 것. 아, V. V 스킬 하다가 점프하는 거. 그녀가 서핑할 때 더 많은 유틸리티, 그녀의 네 번째 능력의 메커니즘 약간 개선해달라고 했습니다. 제작업은 필요 없고 quality of life가 필요하다 라는 대충 이런 내용인데, 얘네들은 이런 말을 하는데 이건 나도 동의합니다, 여러분들. V 스킬 쓰고서 점프 안 되잖아, 밸비. 근데 뭐 다른 애들은 이동속도 증가 스킬 쓰고서 뭐 버니 같은 경우도 자유롭게 움직이고 그러는데, 물에 완전히 박혀있다라는 메커니즘이라기보다 물을 아래에 깔고 가는 거기 때문에 점프해도 솔직히 말하면은 괜찮을 것 같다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밸비가 이제 해야 되는 거는 존나 쓸모없는 뭐 몇 가지 모듈들이 있어요. 이번에 헤일은 또 다른 의미로 좀 이제 상향은 안 받았지만 버그 때문에 좋아지긴 했지만, 그 Q 같은 거 네모 블럭으로 쏘는 거랑 엉덩방아 찍기 이런 거, 이게 ultimate 모듈인데 이런 건 솔직히 너무 쓰레기긴 하죠. 그래서 저는 밸비의 rework는 저렇게 뭐 V 중에 점프라던가 뭐 그런 쓸모없는 몇 개의 모듈을 좀 쓸 수 있게끔. 제가 생각하는 거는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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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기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밸비 엉덩방아 하면은 밸비가 물을 예를 들어 Q를 해서 바닥에 이렇게 깔아놨어요. 물을 이렇게 Q를 해서 바닥에 이렇게 깔아놓으면은 그 위에서 엉덩방아 스킬 쓰면은 받고 데미지를 주고 튕겨. 데미지 주고 튕겨. 어떻게 보면은 Q랑 비슷하죠. Q랑 비슷한데 Q 깔린 길 방향으로 이렇게 밸비도 나아갈 수 있다면 재밌지 않을까?
뭐 몇 번, 최소 최대 몇 번 튕깁니다. 해가지고 아니, 물이 있는 동안 물 있는 곳에 다 튕기던가. 제트 같은 경우는 일단은 시전 시간이랑 그런 거 너무 느리니까 그런 거 좀 빨라지게 해주면 좋을 것 같고, 제트 같은 경우는 물 까는 거는 이제 이동 속도가 천이백 고정인데 요 부분도 퍼센테이지로 좀 바꿔주던가, 아니면은 물수제비 밸비 오히려 재밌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이제 아도겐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Q 스킬, 이제 글러트니를 원래 이거 잡으려고 우리가 다들 나서네일 예전에 썼잖아요. 나서네일의 기믹 파괴를 위해서 글러트니의 그 거품을 보내는 걸로 이제 나서네일 사용했는데 이제는 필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도 스택을 삼 스택 말고 그냥 쿨 타임은 비슷하게 하고, 거의 어차피 쿨 많이 올리면은 쿨 없듯이 쏠 수 있긴 하지만 그거 뭐 속도 같은 것도 좀 빨라지게 해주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느리게 날아가서 솔직히 말하면 쓸 일이 없어요. 아니면 그거 맞은 다음에 어차피 튕기는 거를 메인으로 하려면 그 피격 지점에서 한 번 더 튕기는 거지. 뭐 한 세 번 정도? 다른 것처럼. 밸비의 게임 플레이 메커니즘, 약화를 효과를 준 다음에 지속적인 피해를 입히는 방식으로, 이거는 퍼디 같은 게임에는 너무 느리다고 지적했다. 에이잭스와 마찬가지로 그녀의 플레이 스타일은 현재 퍼디보다 느린 속도의 게임에 더 적합합니다. 어, 이것도 좀 맞는 말 같아요. 살짝 이렇게 되어 있긴 해요. 그죠? 물을 깔아야 되는 자전거 과정도 필요하고, 깔린 다음에 디버프가 들어가면서 딜이 더 들어가는 그런 형태. 다른 애들은 그냥 처음부터 즉발로 이제 시계 시계 쏟아내잖아? 일월이 왔고 넥슨은 앞으로 며칠 동안 다가올 업데이트에 무엇을 기대할지에 대한 정보를 많이 제공할 것으로 기대합니다.